보게 된 것은요, 여기 예수님의 말씀에 너희는 어찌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그랬죠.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다고 따지고 드는 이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그 장로들의 전통 때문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이 어리석음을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시면서 그 구체적인 예로 든 것이 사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말씀도 주셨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음을 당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두 번이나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너희는 이른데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이렇게 가르쳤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장로들의 유전을 가지고 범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이 이제 십 계명 중에 다섯 번째 계명이죠. 분명히 십 계명에 부모를 공경하라고 했어요. 더 나아가서 내 부모나 어머니를 공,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이렇게까지도 말씀을 하셨는데, 내가 어머니 아버지에게 드릴 것이 하나님께 드려졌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나면 부모님께는 드리지 않아도 된다라고 가르친 거죠. 자, 이 이야기는 지금 장로들이 가르치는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좀 잘 이해를 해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 부모님과 하나님이 계셔요. 그러면 누가 더 중요해요? 부모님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이 더 중요해요?
중하기는 하나님이 더 중하지.
예?
하나님이 중하기는 더 중하지.
하나님이 중요하기는 더 중요하다. 근데 이게요, 믿음이 없을 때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가는 얘기예요.
하나님 믿는다고 우리 부모님을 못 알아본단 말이야? 하나님 믿는다고 부모님의 말씀을 불순종한다는 말이야? 이게 안 믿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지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도 다하고 목숨도 다해서 사랑하라고 했지만은 우리 부모님을 그렇게 사랑하라는 말씀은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 또 한번 생각해 보면 십계명에 십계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면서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법이에요. 그럴 때 첫 번째가 나 외에 다른 신을 내 앞에 있게 하지 말아라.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신이다. 그 하나님을 망령되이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면서 순종하라, 이런 말씀이 첫 번째 계명이잖아요. 그러나 그 계명만 있는 게 아니고 다섯 번째 가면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우리가 지켜야 할 법을 주시면서 첫 번째로 다섯 번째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단 말이죠. 이 십계명에 두 개 다 있어요. 하나님도 섬겨야 되고 우리 부모도 공경하라는 말씀이 두 개가 다 있기 때문에 둘 다 지켜야지, 하나만 지키고 그 하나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 때문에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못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이 오 절 말씀에서 내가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드려서 유익하게 할 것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다 보니까 아버지 어머니께 드릴 게 없습니다. 그럴까요?
그러면 안 되지요.
우리 삶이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부모에게는 드릴 게 없습니다. 이 말은 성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장로들은 그렇게 말씀을 해석하고 그렇게 가르쳤어요. 요 하나님께 드린다는 말이 고르반이라는 단어거든요. 고르반. 히브리어로 고르반. 옛날에는 그냥 고르반 그대로 썼어요. 우리 번역을 하지 않고. 근데 여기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이렇게 번역을 아예 해놨는데요.
뭐든지 우리 어머니 아버지에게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제가 드릴 게 없습니다. 그렇게 가르치니까 다 그렇게 알아듣고 이렇게 살았는데, 사실은 이게 알고 보면 부모님을 부모님께 공경하는 것이 부담이 되니까 거기다 또 하나님까지 섬겨야 되죠. 이중의 부담이 지니까 둘 중에 하나만 하려고 하는 이런 욕심과 인색함이 성경을 이렇게 해석하고 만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십오 장 십구 절에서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들, 그 마음에서 나오는 것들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을 봤는데, 그것도 다 여섯 번째부터 아홉 번째까지 계명을 우리가 지키지 않는 것들이 죄라고 하는 걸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전에 이렇게 다섯 번째 계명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면서 부모를 섬기지 않는 그것은 심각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건데, 사람의 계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는 것은 이게 지극히 잘못된 것이다 라고 주님이 책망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 부모님에게 얼만큼 잘해야 되느냐, 진짜 하나님에게 하듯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에베소서 오 장에 보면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그랬어요. 주 안에서. 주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은 우리 부모님께 잘 순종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clears throat> 여러분, 부모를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거는 말씀을 제대로 깨닫지도 못한 거고 지키지도 못한 것이 되어지지요. 물론 저와 여러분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부모님들에게는 우리가 효도한 것보다는 불효한 게 더 많은 것이 느껴지는 게 사실이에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참 우리 부모님에게 너무 죄송하고 하나님께도 회개할 것이 많죠. 그러나 어쨌든 기본적으로 저와 여러분은 부모님께 순종해야 된다는 걸 알고 그대로 살려고 노력도 많이 해야지요.
근데 예전에 제가 택시를 타가지고 어, 기사님에게 전도를 했더니 아주 화를 벌컥 내면서 난 절대 교회 안 나간다고. 깜짝 놀래가지고 제가 물어봤죠. 그랬더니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그랬더니 자기가 둘째 아들인데 형수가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우리 부모님들한테 너무 잘못한다는 거예요. 그게 아주 꼴 보기 싫어가지고 교회를 안 나간다고. 아, 그 말을 들을 때요, 너무너무 목사인 제가 부끄럽고 창피해가지고 말을 못했어요. 그분이 그 정도로 화를 내면서 할 정도였으면 그 형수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부모님에게 잘못하는 것이 얼마나 심했으면 그렇게 말할까? 화를 내면서 막 그럴까? 정말 할 말이 없더라고요. 자, 여러분, 이 명절에, 명절에 다들 부모님 댁에 가고 또 형제 자리 함께 모여서 이렇게 명절을 지내다 보면 정말 여자들은 힘들어요. 명절을 지키는 게 참 힘들지요. 그런데 주일하고 명절이 겹치면 잘 됐다 하고 이제 신앙을 핑계로 부모님께 안 가는 이런 사람들이 종종 있을 수 있는데요. 예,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또 믿지 않는 가족들을 전도해야 되기 때문에 더 가서 섬기고 봉사해야 돼요. 몸은 힘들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데 힘들지 않고 할 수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부모님을 섬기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하는데 힘들지 않고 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주일하고 겹쳐서 교회 가야 되기 때문에 명절에 저는 못 갑니다 이렇게 말해버리면 가족 전도는 끝나버린 겁니다. 그것 때문에 교회를 안 나오는 내 가족이 있다고 하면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가 얼마나 책망을 들어야 할까요? 내가 하기 싫은 것을 하나님 핑계를 대고 안 하는 것이 되어지는 거죠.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하나님 핑계로 안 하게 되는 거예요. 만일 정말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그렇다면 그 전에 갔다 오든가 후에 갔다 오든가 라도 해야 되고요. 아니면 부모님께 가서 거기서 가까운 교회를 가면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방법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아예 하고 싶은 마음이 없으니까 그렇게 신앙을 핑계로 해서 내 부모님에게 할 도리를 안 하게 되는 거죠. 지금은 이제 여러분들이 다 연세가 드셔가지고 부모님들은 거의 뭐 대부분 돌아가셨고, 내가 이제 부모, 자녀로, 자녀들한테 부모 공경을 받아야 되는데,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도 부모가 자녀에게 자꾸 가르쳐야 그렇게 되어지죠. 근데 이제 또 우리 부모가 된 입장에서는 자녀들한테 부담이 줄까봐 또 잘 말을 못 하거든요. 그럼 여러분 또 생각해 봐야 돼요. 자녀들이 부모를 섬길 기회를 부모가 잘 줘야 또 자녀들이 부모를 섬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는 게 마땅한데, 부모가 자꾸 자녀들이 부담될까 봐 이제 됐다 됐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래버리면요, 진짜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을 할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출애굽기 이십 장이나 신명기에서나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 하나님은 분명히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을 주시면서 거기에 꼭 약속한 것이 있어요. 그렇게 부모를 공경하면 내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 이런 약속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십계명의 말씀 열 가지 계명 중에 그 말씀대로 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게 해줄 거다. 약속은 요 오 계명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를 하나님이 이 계명을 더 특별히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거지요. 만일 너희가 이렇게 이 말씀대로 한다면 내가 너희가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는 복을 주겠다라고 특별한 이 덧붙임이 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만큼 이 말씀을 강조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로서 자녀들이 부모에게 잘 공경하는 것은 받아주면서 결국은 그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대로 살고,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자녀들에게 복을 줄 수 있는 길을 열어줘야지, 아유 자녀들 힘들까 봐 하지마 하지마 자꾸 이래버리면 진짜 자녀들이 부모를 섬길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우리 엎드려서 절받기라는 말이 있잖아요. 내 자녀들한테는 엎드려서 절받기를 해야 돼요. 옆구리 찔러 참 절받기. 예. 옆구리를 자꾸 찔러야 돼요. 절하라고. 그래야 그걸 배우니까요. 저하고 저희 집사람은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런 생일이나 명절 때 같은 데는 일부러 너희들 뭐 좀 해라. 우리 뭐 필요한데 뭐 좀 사라. 이런 이야기도 종종 해요. 그래야 걔네들이 살면서 아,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다. 이거를 가르치기 위한 거죠. 물론 지금 아직 어리기 때문에 자기들 생활하기도 빠듯해요. 월급 받아가지고 직장생활 뭐 이, 삼 년 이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그동안 자기들이 갖고 싶은 것도 많았을 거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을 텐데 부모가 못 해준 것이 많아서 뭐 얼마나 자기들 돈도 모아야 되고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은 반드시 배워야 하는 거지 안 그러면 못한단 말이죠. 우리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생선 같은 거를 이렇게 굽거나 또 요리를 하면 부모, 어머니, 특히 어머니들이 자기는 안 먹고 자녀들한테 다 줘버려요. 그 나는 별로 안 좋아한다 이래버리니까요. 그죠? 진짜 어머니는 생선을 못 먹는 사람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아, 우리 어머니는 생선 안 좋아하셔, 이렇게 알아버리니까 아예 어머니한테 생선 대접을 안 해주는 거죠. 근데 안 좋아서가 아니라 자녀들한테 주느라고 일부러 그렇게 했는데 자녀들은 늘 그런 말만 듣고 자라다 보니까 진짜 안 좋아하는 걸로 안단 말이죠. 생선 가운데 토막이 먹을 게 제일 많고 맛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는 아버지한테 양보하고 그거는 또 자녀들한테 양보하고 엄마는 늘 꼬랑지만 먹고 살았거든요. 아니면 대가리나 좀 먹고요. 근데 대가리에 사실은 먹을 게 뭐가 있어요?
그래도 맛있어요.
<laughs>
맛은
사실은 맛있다고 하지만 먹을 게 없어요. 그 뼈다귀만 빨다 마는 거지요. 그죠?
살은 없어.
네, 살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네, 저는 생선 대가리가 더 맛있다는 얘기는 하지만 사실은 남편하고 아이들한테 양보하라고 만들어낸 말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나도 그거 좋아하는데 양보한 거다 이렇게 말해야지. 나는 그거 안 좋아해. 나는 머리가 좋아, 꼬리가 좋아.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 맛있는 거 그러면 자녀한테 줘야지 왜 내가 먹어요? 그죠? 여러분, 가르쳐야 이것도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여러분이 자녀들 생각해가지고 자녀들 힘들게 할까봐, 부담되게 할까봐. 그런데 여러분 또 젊었을 때는 우리가 돈 많이 벌어가지고 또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그렇지만 나이 먹어서 자녀들 뒷바라지 해놓으라고 노후 생활이 별로 준비를 못한 사람 입장에서는 나는 너무너무 힘든데 자녀들한테 부담 줄까봐 말 못하면 그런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뭐 내가 준비해 놓은 게 많아서 자녀들한테 말 안 해도 된다. 그러면 굳이 안 해도 될 수도 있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는 걸 자꾸 배워야 되고 또 할 수 있는 기회를 자꾸 만들어 줘야 하나님이 진짜 그 자녀들한테 복을 주시는 거지요. 물론 자녀들도 자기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참 힘들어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자녀들 뒷바라지 하는데 부모들이 너무너무 등골 빠지죠. 그러나 옛날에 여러분이 자녀들을 키울 때는 더 힘들었잖아요. 그때는 일거리도 시원찮고 버는 것도 시원찮고 먹고 살기도 힘들어서 아이들 학교 보내는 거 포기해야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렇게 어렵게 길러놨으면 자녀들도 당연히 부모를 공경하는 걸 배워야죠. 배워야 하지 안 배우면 못해요. 이 명절에 여러분 자녀들 이렇게 또 오고 가는 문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조심스럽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르칠 것은 자꾸 가르쳐서 하게 해야 이것이 된다는 거. 그래서 부모와 자녀들이 결국은 내가 힘든 가운데도 해야 정이 더 생겨요. 사랑도 더 생기고요. 예? 힘들다고 안 시키면 지금 그만큼 사랑도 덜하는 것이고 정도 덜 생겨요. 그래서 우리 정말 부모 자녀 간에는 서로 목숨을 걸고 지키고 섬기고 사랑하는 이런 아름다운 관계가 되어야 합니다. 부모를 위해서는 내 생명까지도 되어주어야죠.
네. 그렇게 해서 정말 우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그래서 하나님이 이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이런 모습을 통하여 우리가 함께 복을 받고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